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야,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 첫 출장은 대구입니다. 아, 생각보다 좀 따뜻한데요. 자, 오늘 주인공은 어떤 분이시죠?
오늘은 이 마을에 걸그룹을 찾으신
네. 걸그룹? 궁금한데요. 빨리 만나러 가보시죠. 올해 처음 만나게 될 분들은요, 누구일까요? 기대를 가득 안고 길을 나섰습니다.
어디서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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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랫소리인데. 오오.
들려오는 노랫소리를 따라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요, 어르신들에게 활기찬 웃음을 선사하고 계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걸그룹을 만나러 왔는데 걸그룹 맞으세요?
우리는 대구의 방울방울 봉사단입니다.
네, 대구의 인기스타 실버 봉사단원 분들입니다.
아니, 걸그룹이라고 했는데 도대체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평균 연령 칠십팔 세.
칠십팔 세요? 아니, 제일 많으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 어, 어느 분? 어떻게 되세요?
팔십칠. 팔십칠.
그럼 막내.
칠십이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이제 이렇게 경로당 같은 데서 그런 데 가면 외롭잖아. 그래서 거기 가서 우리가 재능 기부를 합니다. 잠시라도 웃고 인지 능력이 팍팍 올라갑니다. 사각.
방글방글 봉사단원들은요, 경로당 복지센터에 직접 찾아가서 공연하시는데요. 심심하고 외로운 어르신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한 지도 벌써 칠 년째랍니다. 공연을 마친 어머님들이 향한 곳은요.
여기 어디예요? 아지트요? 네. 아니, 이거 그냥 가정집 아니에요, 이거?
옛날에 여기서 살면서 아기를 너희 키우고 여, 여기서 살다가 지금은 전 아파트에 좋은 데가 사는데 이거는 이제 연습실로 우리 저, 저 회원들 쓰고 있습니다.
총무님의 추억이 담긴 집은요, 자녀들의 출가 이후 오랫동안 비어 있었는데요. 이웃들의 방해가 되지 않는 곳에 있는 연습실을 찾다 보니까 이 집만한 곳이 없었다고 하네요. 이제 이 집은 단원들이 오랜 시간을 보내는 연습실이자 아지트가 되었습니다. 어머님들은 짐을 풀자마자요, 연습부터 열심히 하셨습니다. 저도 오늘 일일 단원으로 합류해 열심히 연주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제가 하다 보니까 이게 여기가 어, 되게 막 운동도 되는 것 같고, 어, 보통 이게 힘든 게 아니에요.
예, 고개는 그저만 이래 뚫린다 싶지요.
예.
천만에요.
장구 치고 노래를 내가 민요를 이렇게 한 네 곡을 하거든요. 하마 집에 오면 한 삼 일은 기분이 좋아요.
건강도 좋아지는 것 같고 또 봉사 나간다 하고 이거 하러 갈 때 생각만 해도 즐거워요.
스트레스 가는 거 전혀 없고 여기 오면 천국이래요, 천국.
네, 그런데 장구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악기가?
이건 가야금이에요.
가야금.
예, 저는 가야금 했는지는 한, 한 이십 년 정도 되는데. 음. 아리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이렇게 열정적으로 연습하는 모습을 보니까요, 봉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했습니다.
남편 덕에 공부를 대학까지 했습니다. 그 대학을 꼭 하라 하고 사회복지과 나가 어르신들 즐겁게 하고 그렇게 지내는 게 좋겠다 하고 눈물 날라간다. 삼십일 일이 결혼, 결혼 기념일인데 남편이 하늘나라로 갔어요. 갑자기 배가 아프다 해가지고 그럼 배가 아픈 거는 괜찮지 싶은데 가니까 췌장암이 이렇게 해가 서울의 병원에 가니 삼 개월 시한부 인생이라 하늘이 무너지는 것더라고요. 그래서 가면서 마지막 유언으로 톡 대학을 하라 해가 참 대학을 마쳤습니다. 마치고 참 강사하러 다니고 또 봉사하러도 다니고 그렇, 그렇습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이별 탓에요. 깊은 우울증에 빠져있던 총무님을 일으켜 세운 건 남편과의 약속이었는데요. 소외된 어르신들에게 봉사하면서 어느덧 상처도 많이 아물었답니다. 늘 옆에서 함께하는 단원들과는요, 이제 자매 같은 사이가 됐답니다.
아유.
나는 집에 가봐야 여기서 밥 먹고 이빨 닦고 자면 돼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아무도 밥 차려줄 사람 있나 뭐 내 혼자인데.
와, 그럼 진짜 여기 분들이 진짜 말 그대로 식구네요, 식구.
얘 식구라 한 식구라 여기야.
식구들과 함께 먹을 메뉴는 떡국입니다. 새해를 맞았으니까요, 안 먹고 넘어갈 수 없잖아요. 그런데요, 준비된 반찬들도 참 많았습니다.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니, 맛있는 건 죄다 다 이쪽으로 다 가져오시는 거예요?
예, 다 여기 일로 여다가 와가 여기서
<laughs> 모여서 드시면 좋으니까요.
야, 새해라고 하고 제대로 먹네요.
야, 이건 뭐.
<laughs> 아, 잘 먹겠습니다.
잔치상이네요.
고맙습니다.
이제는 맛있는 음식만 보면요, 서로가 가장 먼저 생각난다고 합니다.
야, 이렇게 여럿이서 이렇게 식사하시면 뭐가 제일 좋으신 것 같아요?
집에서는 밥맛이 없어도요. 여기 왔다 가면 꿀맛입니다.
오늘 이거 드시고 예, 저 공연 정말 후회 없도록 잘해봅시다.
맛있게, 맛있게 먹고.
예.
든든하게 배도 채웠으니까요. 이제 두 번째 공연에 나설 차례인데요. 차까지 타고 향한 곳은 대구의 한 복지센터입니다.
내려놓으시면 돼요.
이곳에서 봉사한 지도 벌써 오 년째라는데요.
아니 근데 여기는 또 어떤 곳이에요?
여기는 어르신 학교. 어르신들 이제 여기서 공부하시고 우리 예, 노치원 한 달에 한 번씩 봉사하러 오는 데입니다.
아, 노치원 이런 건가요?
예.
공연 준비에 분주하던 어머님들은요, 어느새 곱게 한복을 차려 입으셨습니다.
다들 새댁이 있었어요, 새댁. 와, 한복이 너무 예쁘네요. 야.
첫 번째로 우리 해금.
네, 어르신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요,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도 가만히 있을 수 없어 재롱 한번 보여드렸어요. 네, 봉사하는 어머님들의 표정만 봐도요, 얼마나 진심을 다하시는지 알겠습니다. 그래서인지 어르신도 참 좋아하셨습니다.
공연은 보려면 밖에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보니 좋네요.
음.
예.
좋아요. 스트레스가 확 풀립니다.
아, 근데 연세도 그렇게 있으신데 안 힘드세요?
그래도 그 마음은 한 차이래요.
힘들면 못 하지요. 너무너무 좋으니까 하는 거죠.
셰프님, 우리 단원들 원래 힘나게 몸보신 좀 시켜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올해 더 힘차게 봉사할 단원들을 위해서요, 제가 나설 차례죠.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 이리 많이 사오십니까?
아이고, 어떻게 여기 나오셨어요?
아, 나 이거 뭡니까?
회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새벽장 모았습니다.
아,
신선한 재료를 구하기 위해서요, 새벽 시장으로 향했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크기부터 압도적인 대방어입니다.
예. 살았습니다.
큰 놈이 왔네요.
<laughs>
정말 크죠?
와, 내보다 더 크네.
엄청, 오, 오, 이야.
푸짐하게 준비한 오늘의 출장 요리 시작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출장 요리는요, 방어 유자 가스입니다.
예,
<laughs>
대박입니다. 이야.
자, 일단 방어부터 손질해야겠죠. 방어 비늘을 벗기는 데는 칼이 제격입니다. 방어 같은 경우는 비늘이 좀 미세해서 이렇게 칼로 싹 벗겨내면 깔끔해졌죠.
예. 아, 그러네요.
깔끔해진 방어를 본격적으로 해체해 보는데요. 이 겨울에 가장 맛있는 생선답게 빛깔도 참 곱지요.
소고기 같아요, 소고기. 색깔도 그렇고.
대방어는 큰 만큼 부위도 다양한데요.
자, 이건 뱃살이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등심 쪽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건 배꼽살, 안심, 그 다음에 여기는 사이살.
예. 예.
대방어는 부위별로 각 맛이 나가지고 예, 다 별미입니다.
예. 맛이 다 틀리고. 아, 예.
잘 손질한 방어는요, 레몬 소금물에 숙성하면 더욱더 쫄깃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양념이 되기 때문에 튀김가루를 넣고요. 같이 섞어서 한 번만 묻히시면 돼요.
꼬리 부위에 달걀, 밀가루, 튀김가루 묻히고요. 백팔십 도 기름에 두어 번 튀겨주면요. 바삭하고 고소한 튀김이 됩니다. 자, 이 크림 소스에다가요. 시금치를 조금 같이 넣으면 색깔도 굉장히 살고요. 유자도 조금 넣어주시면 단맛이 살짝 올라와가지고. 네, 음식 맛을 더 살려줄 소스 위에요. 튀김을 올려주면요. 방어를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방어 유자 튀김 완성입니다.
근사한데요?
네, 이번에는요. 어선 복탕입니다.
아, 저는 그런 걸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
새해 전 하면 또 동태전이잖아요. 또 쪼물락 쪼물락 하면 으깨지거든요.
쪼물락 쪼물락. 아, 그걸 뭡니까, 그래?
바로 마입니다, 마.
네.
자, 마를 갈아서 넣게 되면요. 생선을 찔 때 굉장히 부드러워지고요.
음.
서로 잘 붙는 역할도 하고요. 음. 마까지 넣는 생선들을 곱게 갈아주고요. 이제 완자복탕에 포인트가 나갑니다. 속 재료를 랩 위에 올린 다음에요.
자, 요거를 복주머니처럼 이렇게, 이렇게.
복 많이 들어오겠다.
네. 복주머니처럼 만든 완자는요, 찜기에 찌거나 삶아줍니다. 그 다음 물에 간장, 맛술로 간을 하고요. 전분을 풀어 걸쭉하게 만든 뒤 떡 완자까지 넣어서 잘 끓여주면요. 복을 가득 담은 완자복탕이 되는데요. 올 한 해 좋은 일만 가득하시라는 마음을 듬뿍 담았습니다. 맛있겠죠?
진짜 복주머니 같네요.
자, 네, 오늘 기분 좋게 새해 출발하시라고 제가 배 한 척 준비했습니다.
이게 무슨 배입니까? 아,
새해도요, 초밥배는 항상 출항합니다. 제가 열심히 손질한 방어 초밥뿐만 아니라요, 새우, 맛살 등 다양한 해산물을 올린 모듬 초밥도 만들었습니다. 눈과 입을 모두 사로잡기에 충분하지요. 부위별로 매력이 다른 방어회도요, 준비했습니다. 식감까지 즐기시라고 두툼하게 부위별로 준비해봤습니다.
와!
네, 나눔의 기쁨을 아는 봉사단원들을 위한 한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예 아닙니다. 복 많이 받으시라고 제가 생선을 잘 갈아가지고 복처럼 예쁘게 쌌습니다. 네, 근데 낯선 요리라서요, 어르신들의 반응이 참 궁금했습니다.
점점 팔십이 다 돼 가는데 태어나서 이런 떡국 처음이라요.
제가 이 대방어로 가스를 한번 만들어봤어요. 네, 듬뿍 찍어가지고 그게 유자하고 크림하고.
말하자면 부위마다 맛이 다
맛있게 드시고요. 행복한 공연 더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너무요. 입에 여기 살살 녹아요.
단원들 덕분에 제가 좋아하는 봉사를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맛 좋은 거 드시고 더 올해는 화이팅 합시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행복을 전달하기 위해서 애쓰시는 어르신들은요, 누구보다도 찬란한 노년을 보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항상 건강하고 빛나길 바랄게요.